네, 고구려의 역사를 간직한 우리 예, 온달산성 단양 이학영 박사와 함께합니다. 아, 여기 해태상도 있고, 야, 저기 옛날에 그 우리 사극에 보면 많이 보이죠? 이런 깃발들. 예. 네. 해태, 해치상도 있고요. 야, 여기, 어, 여기 성루, 깃발 있습니다. <laughs> 황제폐하, 여기 황제폐하 있어, 이게? 동원아, 이거 좀 들어줘라.
와, 산바산.
응, 맞아. 오. 이야, 여기. 와우. 천추대우, 태우. 천추태후가 있던 곳입니다. 오, <laughs> 누가 일부러 큰 소리를 하는 거야, 뭐야? 응. 응. 황제 폐하납시오. 예, 궁중의상들입니다. 당시에. 와. 궁중의상. 예. 예. 천추태후. 야, 복장들. 그 당시 복장도 아주 세련됐어요. 야, 여기 올라가 봐, 용상에. 여기 앉아 찍을, 사진 찍을 수 있다, 이게. 예. 장군의 옷이네. 와. 천추태후. 장군의 옷.
뭐야? 야, 저 찬호가 야 코로나 걸렸네.
예. 여기 올라 사진 안 찍어줘야 되는데. 올라가. 어, 그래. 어.
가자. 목마 타자.
맞아. 삼촌 안에 목마 태워달라.
어. 황제 폐하납시오.
서 있어봐.
한 번만 태워줘, 너.
<laughs> 홍마 타는 거야?
응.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응.
황태태어 낙지 데리고 갔다고 찍은 거 봐. 황태태어 낙지. 황태 때 들어가야지.
잘 만들어놨어, 이게.
아니, 무조건 여기서 드라마 찍어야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어? 야, 이제 가자. 올라가자. 동굴 가야 돼, 우리. 어? 동굴? 어, 그래. 가지마.
그래, 안 가. 이리 와, 이리 와.
가지마, 가지마. 동굴 안 갈 사람은 할아버지하고 집에 가. 할아버지. 어? 북이다.
북이다.
어?
어.
북초국.
북이다, 북. 북. 치는 거 있어?
뿅. 오, 수영.
어. 북. 북. 북을 올려라. 북을 올려라.
북을 올려라.
북을 올려라.
이거 있잖아. 나라에 아주 위기가 오고 이러면은 위험한 일이 생기면 저거 불 치는 거야.
아빠 어디로 가는 거야? 관람방향.
야, 온달 동굴 빨리 가자. 저거 북이다.
저 끝으로 가서 느치나무. 매미요. 그래.
없다.
없다, 여기는. 여기. 연못, 연못. 이쪽으로 연못으로. 여기 호수. 주안상. 아이고, 여기도 주안상. 옛날 신발.
이거 보여?
어, 물고기 오늘 보자.
보여?
사진 찍고 있으니까 아빠.
어, 그래. 어.
안 되네.
아유.
만지지 마. 하나, 둘, 어이구. 이야, 멋있다.
연뿌리 먹지. 그거
어, 어, 이쪽으로 나와야지.
동물 없어.
이래서 이리 가야지.
그러니까 동물 가자.
동굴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저거 사.
어,
어, 좋다. 너무 더워가지고.
어.
그래, 추우는 안 가도 된다니까.
그래, 안 가는 소리면.
어, 그래, 그래.
지호야, 왜 동굴이 싫어 얘기해봐, 아빠한테.
아, 날씨.
안 말해줄 거라고?
더, 날씨가 더워서 더
무궁화도 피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왕거미 집을 지, 왕거미 집이에요. 네. 단층을 보고 계세요. 세계에서 방을 쳐납니다. 응.
여기가 이쁘다고?
이야.
오빠 서 있어봐.
어, 애들 차.
아, 네, 옆방이네.
우와.
아까 거기는 왕이었어. 왕들 사는 데였어.
동굴 입구다, 여기가.
그래서 아빠 데리고 간 거였어. 너 왕 아니라고?
어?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안 돼. 아빠한테 누가 그래. 그러면은 아빠가 진짜 너 혼낸다.
안녕하십니까? 온달 동굴을 관람하실 분은 살균기에 비치한 안전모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 동굴 보호를 위해 동굴 내에는 음식물 반입이 금지됨을 알려드립니다.
여기 모자 써야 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달 동굴을 관람하실 분은 살균기에 비치한 안전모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 동굴 보호를 위해 동굴 내에는 음식물 반입이 금지됨을 알려드립니다.
네, 여기는 지질공원 온달.
감사합니다.
네, 온달 동굴의 설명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가 온달 동굴의 입구입니다. 아주 잘 돼 있는 거예요. 아주 멋있어, 저 안에. 너무너무 멋있어요. 온달 동굴. 우와, 이리 와봐, 보자. 자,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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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있지. 어, 동굴 새우 이런 것들도 있죠.
관람하실 분은 살균기에 비치한 금지됨을 알려드립니다.
예. 아, 예, 동, 어, 온달산성, 온달 동굴 입구까지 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달 동굴을 관람하실 분은
아, 이학영 박사가, 아, 온달 동굴 쪽에서, 어, 보여드렸습니다.